경청하십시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새로운 한 해가 밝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와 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터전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시대를 가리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분노 사회, 불신 사회, 불안 사회. 분노의 사회다, 우리 사회가. 불신의 사회다. 불안의 사회다. 복지사회, 선진사회. 이런 이야기를 아, 이야기하면 참 좋겠는데 그보다는 오히려 분노사회, 불신사회, 불안사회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정확하게 짚어내는 표현들입니다. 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노사회. 분노는 곧 갈등과 분열로 이어지죠. 오늘 우리 사회는 가히 분노 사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 정책연구소가 이천이십일 년도 전 세계 이십팔 개국을 대상으로 실시한 사회 갈등 조사가 있었습니다. 이 조사, 연구조사에 따르면요, 대한민국은 이념, 빈부, 남녀, 종교, 아니면 또 학력, 정치적인 갈등, 여러 가지 항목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갈등 사회로 나타났습니다. 이 조사는 국가별로 천 명씩 총 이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열두 개 항목의 사회 분열 정도를 분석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안타깝게도 그 중에서 열두 개 항목 중에서 일곱 개 항목에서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갈등이에요.
분열이에요. 그 밑바닥에는 분노가 있죠. 이 결과는 우리 사회가 이미 깊은 분열 상태에 들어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갈등은 사회 전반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인 가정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이혼율 상위권에 속해 있습니다. 현재 오이시디, 오이시디 삼십사 개 국가 중에서 이혼율 구 위입니다. 그러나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황혼 이혼은 지난 십여 년 사이에 약 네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꾸준히 지금까지는 자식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것저것 이유 때문에 참았는데 더는 못 참겠다, 그런 것입니다. 경제적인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서로 성격적인 차이. 그러나 그 이면에는 결국 관계의 갈등과 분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사 갈등 역시 심각합니다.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라 그러죠. 조사했는데 전 세계에서 노사 갈등이 가장 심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몇 차례나 발표를 했습니다. 세계경제포럼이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더블유이에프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국가 경쟁력 종합순위는 상위권이지만은 노사 관계와 협력 순위는 백사십여 개국 중에서 백이십 권, 백이십 위권 이하입니다. 이 이상을 올라간 적이 없어요. 사실상 최하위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국제경영개발대학원 아이엠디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이 평가에서도 노사 협력 부분은 여러 해 동안 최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세대 갈등, 젠더 갈등, 그 다음에 지역 갈등, 이념 갈등, 남북 갈등, 우리 사회 곳곳에는 갈등과 분열이 일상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분노 사회, 갈등과 분열, 또 그 다음에 불신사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갈등이 깊어질수록 사람들 사이에서는 신뢰가 무너집니다. 오늘 우리는 서로 쉽게 믿지 못하는 불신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도 자주 인용되는 학자인데요. 정치사회학자입니다. 역사의 종말이라는 단 한 권의 책으로 전 세계 일약 가장 유명한 분으로 알려진 학자가 있습니다. 프란시스 후쿠야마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회가, 사회의 신뢰가 무너지면 공동체 전체가 약화된다.
사회의 신뢰가 무너지면 공동체 전체가 약화된다. 이런 사회에서 특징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의 심리 내면에, 정서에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가요? 신뢰가 사라진 사회에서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런 태도가 확산된다는 겁니다. 확증 편향이라고 말합니다. 심리학 용어죠. 확증 편향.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겠다는 거예요. 다른 어떤 사람들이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 말을 하더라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불신이 깔린 사회에서는 다른 의견은요, 더 의심하게 되고 그 결과 불신은 더욱 굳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프란시스 후쿠, 후쿠야마 이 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다 아는 얘기죠. 오늘 우리 사회 분위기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런 불신의 정서가 아주 깊이 만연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 사회 특징을 어떤 사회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불안 사회라 그랬어요. 여러분, 분열과 불신이 쌓이면 결국 사람들의 마음에는요, 불안이 찾아옵니다. 믿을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믿을 만한 게 없다는 거예요. 불신인데 그 불신이 불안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최근 국내 보건당국 자료에 따르면 공황장애와 불안장애 환자가 지난 몇 년 사이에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작년과 재작년 청년들에게 놀라울 만큼 공황장애가 급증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정신의학과와 심리학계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할 수 있는가? 이 공황장애라는 것은 불안장애거든요. 또 더 큰 틀에서는 기분장애라고 말합니다. 특히 십 대와 청년들, 불안장애 환자가 사 년 사이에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우울증 환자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여전히 우울증 일 위 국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우울증 치료 경험이 있는 국민은요, 국민건강관리공단에서 처음으로 발표했습니다. 백만 명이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혹시 중복된 인원이 계산된 것 아닌가? 제가 찾아봤어요. 다 아니었어요. 전 국민 오십 명 중에 한 명꼴에 해당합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국인의 행복지수는 경제적인 수준과는 달리 항상 최하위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정부 통계청의 보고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리투아니아에게 일 위를 잠시 내어주었다가 이천십팔 년 뒤부터 다시 지금까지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자살률 일 위, 노인 자살률 일 위, 전체 자살률 일 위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바로 이것이 대한민국의 민낯입니다. 우리 사회의 민낯입니다. 나와는 무관한 일이라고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자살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은요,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병적인 요인도 이야기하고 심리정서적인 요인도 이야기하지만은 자살을 자기 자신에게 분노를 극단적으로 쏟아붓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 분노의 감정을 밖으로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내면화해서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것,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세계 행복보고서와 오이시디 조사에 따르면은 대한민국의 행복지수는 선진국 가운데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제는 성장했지만은 마음은 쉼을 잃어버린 사회가 된 것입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교회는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가 세상을 치유하기 이전에 먼저 교회가 달라져야 되고 그리스도인들이 달라져야 됩니다. 성도들 자신이 먼저 회복의 본을 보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금년 표어를 한 몸, 한 영으로 굳건히 서는 공동체라고 정했습니다. 분노와 분열, 불신과 불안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교회는 신뢰의 공동체, 화합의 공동체, 평안의 공동체로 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단 총회 역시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라는 표어로 주제를, 금년 한 해 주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교회 밖보다는 교회 안에서부터 먼저 이를 실천해야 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총회 때 우리가 우리 교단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국가가 각 종교에게 국가 지원금을 지원합니다. 불교는 사십억입니다. 올해 책정된 예산이 사십억입니다. 카톨릭은요, 올해 교황이 방문하는 해라 그러죠. 방문할 계획이 있습니다. 카톨릭은 사백오십오억을 책정했습니다. 우리 개신교는요, 삼억을 책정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개신교만 교단의 개수가 삼백 개를 처음 넘었습니다. 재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신교만 삼백 개가 넘었습니다. 계속해서 교단이 분열, 분열, 분열. 이 중에 목회자를 건강하게 길러내는 신학교를 가지고 있는 교단은 스물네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부 무자격. 그냥 잠시 성경 공부해서 자신들끼리 목산수 주고 안수 줘서 목사, 목회자를 만드는 거예요. 신학교가 있는 곳 스물네 개 교단밖에 없습니다. 삼백 개 교단 중에서. 그러나 제대로 된 신학교 열 개도 안 됩니다. 문화체육부에 공식 등록한 개신교단의 개수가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처음으로 삼백 개가 넘었습니다. 사회가 분노, 분열사회, 불신사회, 불안사회라고 말하기 전에 교회의 민낯이 현주소가 이렇습니다. 지도자 탓만 할 게 아니죠. 성도들 자체가 그런 거예요. 교회 자체가 다 그런 거예요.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교회는 본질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모습과 역할을 가졌지만, 서로 다른 인격을 가졌지만은 영적으로는 한 몸을 이루는 지체들입니다. 몸은 서로 잘 연결되어 있어야 건강한 거예요. 소통이 잘 되어야 건강한 거예요. 관계가 잘 이루어져야 건강한 겁니다. 한 몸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봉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사 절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 절을 보면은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했습니다. 몸이 하나라는 거예요. 한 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는 말은 우리가 이미 한 몸으로 묶인 영적인 가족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올 한 해 교회 모든 조직과 부서와 모임 속에서 서로 단절이 아니라 연결이 일어나고 아름 교제, 아름다운 교제가 풍성하게 나누어지고 형식적인 만남이 아니라 사랑의 교제가 풍성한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오늘 한 영이라 그랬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우리는 사람이 모여서 만든 공동체가 아니죠. 성령님께서 묶어주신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하죠. 교회는 그래서 하나 되기 위해서 애쓰는 곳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하나 되기 위해서 애쓰는 곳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될 책임이 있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인지하시든지 인지 못하시든지 느끼시든지 느끼지 못하시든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엇으로 만드셨다고요? 영적인 하나의 공동체로, 한 몸을 이루는 지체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하나 되게 하셨는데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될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는 것입니까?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성령님께서 묶어주신 공동체, 공동체적인 책임을 말합니다. 세상이 혼란스러울수록 교회 책임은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교회가 굳건히 서야 흔들리는 세상도 붙들 수 있습니다. 금년 안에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우리 모든 삼송 가족들이 공동체에 대한 소속감이 분명한 신앙생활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연합과 교제에 힘쓰는 신앙생활 잘 감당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나가고 이 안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누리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 분노와 불신, 불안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행복한 관계가 풍성하고 마음이 행복해지는 신앙생활을 해 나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고요, 우리 교회 공동체는요, 영혼의 쉼터요, 또 이런 가운데 구원의 방주로서 복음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는 교회로 든든하게 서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몸 한 영으로 든든하게 서가는 한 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고백과 결단을 주님 기억하시고 이 고백과 결단이 아름다운 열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공동체 위에 풍성한 은혜 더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그와 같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금년 한 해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날마다 드리는 모든 소망의 기도의 제목에 아름다운 응답의 열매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가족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모든 주의 권속들의 가정이 주의 평강이 넘치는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의 터전 가운데 주님께서 형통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땀 흘리고 수고한 자리에 많은 열매를 거두는 행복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기는 하나님 몸과 마음과 영이 연약한 주의 권속들 주님 친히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연약함을 고쳐주셔서 일어서게 하시고 저들의 병상과 침상의 자리가 하나님 낙심과 눈물로 가득 찬 자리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와 회복이 넘치는 복된 자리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교의 곳곳의 현장을 기억하여 주시고 최일선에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위해 하나님 그 필요를 넉넉하게 공급하여 주시며 또한 모든 선교의 현장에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복